나 다니엘 브레이크, 미안해요 리키로 우리를 먹먹하게 했던 켄노치 감독의 신작 나의 올드워크가 개봉합니다. 힘없고 가진 거 없는 자들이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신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내는 영화를 꾸준히 찍어온 켄노치 감독의 신작 나의 올드워크. 아나 하나 살기도 힘든 세상에 너 괜찮니?라고 물어보는 이웃이 왜 필요한지.

Italics were coming. Are you all right? Imagine if all the families mix and start to eat together. We can become friends. This could really change our life forever.